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은 5월 17일 날 아침인데요. 매번 일을 하다 보면은 이 꽃이 피어 있는 시간을 못 맞춰서 저녁에 와서 살짝살짝 와서 사진을 찍고 갔는데, 오늘 아침에 그 동영상을 찍으려고 작약밭에 나왔습니다. 여기는 부자목단에는 홀 작약, 일반 우리 토종 작약과 저 위에 겹작약이 있는데, 이 항상 보면은 이 홀 작약이 먼저 피더라고요. 활짝 핀 건 아니고 지금 이제 피기 시작을 해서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, 부자목단에 꽃 색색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꽃이, 이 빨간색이 제일 좋습니다. 이렇게 꽃밭에 나와서 촬영을 하다 보면 이게 백작약도 이렇게 예쁜 꽃송을 이루고 있고, 목단, 끝이 안 보이죠? 예쁘게 폈네요. 자, 이거를 구경을 보이나? 하시고, 여기는 이제 부자목단 꽃다지인데, 일반 이게 이제 접목으로 뿌리를 쓰려고 이렇게 심어놔서 키우고 있고, 이거는 지금 겹 작약인데요. 아직 피려고 생각도 안 하네요. 이렇게 지금 이 묘목, 그러니까 묘목 증식을 위해서 이렇게 하우스에서 꺼내서 이제 이렇게 밭을 이루고 있는데, 노지에서 아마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필 것 같은데 이렇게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이면 피겠죠. 여기는 이제 겹작약인데요. 지금 이렇게 겹작약 지금 피고 있는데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<laughs> 보이세요? 겹작약이 여기는 이제 핑크, 조금 옅은 색하고 좀 진한 색하고가 있는데, 아우, 향기.
향기 너무 좋아. 너무 좋아요. 이 꽃이 지금 여기는 뭐랄까 좀 그 장수에서도 좀 낮은 곳이거든요. 장수가 기본이 500고지가 넘는데 아직 그 우리 500고지, 700고지, 800고지 이런 데는 아직 안 폈어요. 피려고 이렇게 그 몽우리만 요 정도로 이제 몽우리만 쳐놨는데 지금 목 겹작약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아우, 예쁩니다. 이게 다 피면은 좀 아주 그냥 보기가 좋은데 지금 이제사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맺어서 이렇게 맺어서 조금 피었다가 이렇게 어디로 맞춰야 돼? 네. 이렇게 피었다가 또 이만큼 피었다가 이만큼 피었다가 이렇게 활짝활짝 피기 시작합니다. 부러졌나? 가지를 이게 그 안 묶어줬는데 이렇게 이제 묶어줘야 되는, 이게 너무 많이 커버려 가지고 묶어줘야 되는 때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자라니까 풀을 한 두 번 정도 매줬더니 풀을 장악을 했어요. 예쁘죠? 얘가 지금 꽃이 피면은 그 얘도 꽃대가 지금 한 나무에 막 이렇게 3개 4개 올라오잖아요. 이거는 빨간 거, 빨간 거. 아직 빨간 거나 그 저기 하얀 거는 아직 안 피고 지금 이렇게 겹작약이 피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부자목단에서 겹작약 피고 있다는 거 동영상 찍었습니다. 5월 17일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010-9571-8888 8888 전화주세요. 겹작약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